현대일렉트릭 한번 보세요. 자, 이 종목을 한번 봅시다. 자, 추전보리 기마라만 생각하세요. 자, 차트, 차트는 항상 길게 놓고 보라 그랬죠. 맞습니까? 차트는 항상 길게 놓고 보라 그랬어요. 그럼 먼저 길게 놓고 보는 거예요. 길게 놓고 딱 보고, 자, 여기 고점에서부터, 예, 고점을 찾아가지고 줄을 그어보세요. 그러면 이렇게 고점 그으면 여기는 넘어갔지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여기도 고점을 그어봐요. 그럼 여기가 지금 이제 못 넘어갔는데, 중요한 거는 뭐예요? 이 장기간 못 넘어갔던 이 자리는 벌써 넘어간 거예요. 여기는 넘어가고 이 추세 저항을 넘어가고 급등을 한번 했다가 요 고점을 만들었으니까 이번에는 올라가면 요 자리가 저항이 된다 이 말이에요. 자, 그러면서 제가 크게 놓고 한번 볼게요. 자, 이해를 잘 하셔야 돼요. 이제 올라가면 요 자리가 저항된다고요. 만 팔천 원 딱 되네요. 만 팔천 원은 일팔공공공이니까 또 round figure 가격도 되죠. 추전보리 기마라 맨 끝에 라 round figure 가격. 아, 그럼 만 팔천 원에 round figure 가격 심리적인 저항도 되면서 추세 저항도 되네. 저 자리에 대해서 강하게 못 넘어가면은 내가 팔아야지. 요런 작전이 서죠. 그거를 팔 줄 아는 사람이 돈을 버는 사람이라고요. 눈으로만 아는 사람은 아무, 예, 주식판에서는 그 의미가 없어요. 내가 저기서 절반이라도 매도할 줄 알아야 돼요. 근데 저 자리에 가가지고 만 팔천 원에 가가지고 거래가 미친 듯이 들어오면서 막 시장가로 사들이고 막 대량 거래가 들어오면서 체결이 대량 체결이 되면서 위로 빵 뚫고 올라가면은 그럼 가만히 갖고 있어야죠. 그럼 다음 저항까지 또 올라가니까. 이해되시나요? 자, 머리 위에 저항을 돌파하면 다음 저항까지 가는 거예요. 자, 그래가지고 요 저항을 돌파하면 그 다음 저항까지 가는 거예요. 이 저항을 돌파하면 또 그 다음 저항까지 가는 거예요. 아시겠습니까? 그럼 이 저항 돌파해가지고 여기까지 가려고 그러면은 이 돌파된 저항이 지지가 돼야 된다고요. 돌지지가 되고 다음 저항을 간다고요. 항상 상승은 지지를 먼저 확인해요. 지지가 확인되고 나서 그 다음 상승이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그만큼 돌지지가 중요한 거예요. 예. 공부 좀 하신 분들은 지금 막 귀에 술술 들어올 거예요. 예, 재밌어요. 그 요거만 이제 초보자들은 처음 듣는 이야기니까 어려울 수도 있지만 어렵게, 어렵다라고 생각하면 운전 못해요. 맞죠? 여러분. 와, 죽을 것 같아가지고, 사고 날 것 같아가지고 걱정하면 운전 못하죠. 겁내고 두려워하면 아무것도 못해요. 아무것도 안 하면은 아무 일도 생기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내가 승부를 보겠다. 주식으로 내가 한번 성공을 해보겠다. 돈을 한번 벌어봤으면 좋겠다. 내가 지금 이런 지경에서 살고 있지만 형편이지만 한 단계 더 내가 높은 업그레이드 시키겠다. 그죠? 나의 삶의 질을 높이겠다. 경제적인 자유를 얻고 싶다. 그런 생각이 있거들랑 한번 파고들어 보라고요. 대충 하면은 무조건 깡통이에요. 대충 하면은. 대충 그냥 남의 말 듣고 뭐 정보, 지라시, 작전주 이런 말 듣고 하는 사람들은 다 실패합니다. 자기만의 방법을 만들어가지고 부단히 연습하고 훈련해가지고 자기만의 방법을 찾아가지고 그것만 반복하면 돼요. 한두 가지만 할 줄 알면 돼요. 그 방법 중에 하나를 여러분들한테 지금 제가 알려드리고 있지 않습니까?
자, 보세요. 어제 왜 이 종목을 샀니? 타기 말해봐. 예, 말씀드릴게요. 어제 한번 보세요, 여러분. 자, 자, 어저께 추전보리 기마라만 생각하세요. 자, 추세장 요 앞에서 여기서 돌파했죠. 자, 다음 장은 지금 만 팔천 원에서 기다리고 있어요. 그럼 요 위에까지 먹을 공간이 남아있죠. 아, 올라갈 자리가 있네. 자, 그러면서 어제 타기가 뭐 어떻게 생각을 했는지 자, 다 지우고. 자, 이것도 마찬가지. 추전보리 기마라. 어, 여기서 전고점 넘어갔네. 맞습니까? 추전. 추세는 이미 저 앞에서 돌파했고. 추전 해결됐죠. 볼, 볼린저밴드 여기서 볼린저밴드 넘어갔네. 맞습니까? 볼. 맞습니까? 그 다음에 기준선 위에 있으니까 기준선 안 봐도 되죠. 자, 이동평균선 사백팔십일 선이 발 아래 깔려가 있고, 그 다음에 이백사십일 선이 발 아래 깔려 있으니까 이동평균선 신경 안 써도 되죠. 장기평선. 맞죠? 이해되시나요? 그러니까 기본적인 추전보리 기마라에서 지금 네다섯 개가 해결이 돼버리고 나니까 여기서 전고점에 돌파할 때 이 자리를 노려가지고 돌파된 저항의 지지, 이거 얼마예요 지금? 어저께 만 육천백오십 원 현대일렉트릭. 어제 한번 가봅시다. 자, 여기 한번 보세요. 요 자리 보이시나요? 자, 여기서 여기서 고점을 치고 여기서 돌저지가 나왔죠. 만 육천백오십 원 요 자리, 만 육천백오십 원 요 자리예요. 여기서 돌파하고 나서 돌저지가 나왔어요. 맞죠? 자, 그리고 나서 어디서 매수하느냐? 이 고점에서 내려오면은 눌림을 주면은요. 자, 요 자리 보세요. 요런 고점 라인이 돌저지 자리라고요. 여기 다 매수 자리죠, 이 자리가. 오늘도 매수했죠, 아침부터. 자, 매수하니까 예, 체결되고 올라갔죠, 종가에. 맞지요? 이해되시나요? 일 번을 보고도 이야기할게요. 자, 여기서 볼린저 밴드의 돌파, 전고점의 돌파, 맞죠? 자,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추세도 넘어갔고, 그 다음에 장기 이평선은 발 아래 깔고 있으니까, 예, 생각할 거 다 체크 다 했죠? 체크 다 했으니까, 그러면은 내가 아는 매수 자리, 돌저지 자리, 예, 그런 자리에서 들어가가지고, 예, 분봉에서 그 다음에 전저점 자리, 그런 데서 들어가가지고 수익이 나면 보유. 거기서 만약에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떨어지면 손절, 로스 컷. 이거밖에 없어요. 여러분이 얼만큼 주식에 대해서 어렵게 생각하는지, 예, 알아요, 저도. 그리고 방법을 찾기 위해서 밤잠 안 자고 공부하고 하는 줄 알아요. 예, 저도 그렇게 했어요. 그런 과정을 다 거치는데 이게 하루아침에 실력이 쭉쭉 빵빵 늘어나지가 않아요. 그래야 될 것 같으면 주식으로 실패하고 망하는 사람이 왜 생기나요? 그렇게 되지 않아요. 단계적으로 가요. Step by step. 내가 아는 것만큼만 보이고 여기에 올라가면 또 내가 아는 것만큼만 보이고 거기서 내가 한 발 더 내디디면은 또 내가 아는 만큼 보이면서 어느 단계에 가가지고는 전체를 통찰하는 통찰이 생기면서 그 다음에 그간의 실패가 내 몸에 배겨가 있죠. 그 경험을 통해서 이제는 더 이상 내가 실수하지 않는 요령을 깨달고 터득하면서 그것만 계속 반복하면서 이제 누적 수익이 계속 만들어지는 거죠. 그 과정에 가기까지 대부분의 사람들은 큰 돈을 막 질러버리고 검증도 안 해보고 자기만의 방법도 없이 무대뽀로 질러버리고 미수 쓰고 신용 쓰고 그 다음에 하락장인데 급락장인데도 똑같이 상승장하고 똑같이 하는 거예요. 그냥 모르니까. 그러면서 그 단계에 가기까지 내가 통찰할 수 있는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그 단계까지 가기 전에 벌써 돈 다 잃어버린다고요.
그게 대한민국 개인 투자자의 구십오 퍼센트예요. 저 역시도 그러한 과정을 거쳤고요. 왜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힘을 줘가면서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실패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게, 주식으로 실패가 나락으로 떨어지면 정말 인생이 비참해져요. 예, 모든 사람들한테 잊혀져 버리고 버림받아 버리죠. 사람들하고도 만나기도 싫어지고 내 스스로도 예, 그 다음에 기피해버리죠. 그래서 사는 게 지옥이 돼버린다고요. 경험 안 해보신 분은 행복한 분이고요. 그러한 경험을 하지 마시라고 예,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알려드리는 거예요. 요령과 방법을. 그러니까 이거는 기본적으로 알아야 됩니다. 모르면은 아무것도 못해요.